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사업 늬우스 장예진입니다. 오늘은 급여명세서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근로자가 한 달 중 가장 손꼽아 기다리는 날이 있다면 아마 월급날이 되겠죠. 개인의 실무 능력을 익히고 스펙을 쌓기 위해 직장을 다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마 대부분은 생계를 유지하고 보다 나은 삶을 영위하기 위해 직장을 다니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이러한 월급이 통장을 잠시 스쳐 지나가는 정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세한 세부 내역을 살피고 임금이 어떻게 책정되는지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급여 명세서를 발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간혹 사회 초년생분들 중에서 애초에 계약했던 급여와 실제로 지급받는 금액이 달라 이에 대해 반문을 제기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오해는 급여명세서 발급을 통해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이니 차근차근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급여명세서는 임금이 지급되면서 제공되는 서류로서 필요에 따라 고용주에게 급여명세서 발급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급여명세서에는 크게 지급 내역과 공제 내역이 기재되는데요. 지급 내역으로는 기본급여, 수당, 상여금이 있으며 공제 내역으로는 사 대 보험, 세금 등이 포함됩니다. 급여명세서에서 기준이 되는 것은 기본급여로서 근로계약을 맺을 때 약속한 기본임금을 뜻합니다. 기본급여는 아무런 차감이 이루어지지 않은 순수한 월급여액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실제 받는 월급이 기본급여보다 낮습니다. 일명 보너스, 인센티브라고도 불리는 상여금은 기본급여 외에 추가로 지급되는 임금으로 명절이나 휴가, 성과 실적에 따라 추가로 지급되며 이는 회사 규정마다 조금씩 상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급 내역 중 마지막인 수당은 근로시간 외에 추가적으로 근무를 하거나 식대, 교통비, 통신비, 자기개발비 등의 명목으로 복리 후생 비용이 포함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때 식대는 십만 원, 차량 유지비는 이십만 원이 비과세 항목으로 포함되기도 합니다. 공제 내역으로 가장 많이 차감되는 부분은 바로 사 대 보험료인데요. 사 대 보험은 국민연금, 고용보험, 건강보험, 산재보험을 지칭하며 이를 통해 근로자의 안전을 보장하고 만에 하나 경제적 능력을 상실했을 때 기본적인 생계유지가 가능하게끔 도와줍니다. 보험에 따라 보험료율이 달라지며 매해마다 요율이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담당자는 변경된 요율을 잘 체크하시는 것이 좋으며 산재보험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 항목은 근로자와 회사가 반반 부담해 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본급여에서 차감되는 항목으로 세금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경제활동을 하는 모든 국민은 소득에 대한 세금을 납부하게 되며 소득액이나 부양가족 수에 따라 세율을 적용해 공제됩니다.
급여명세서 발급은 금액과 항목을 기재 후 근로자에게 교부되며 사업자에게 반드시 교부할 의무는 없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근로자가 요구할 경우 보다 투명한 급여 지급과 불필요한 마찰을 방지하기 위해 공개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급여명세서에 대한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항상 사업자들을 위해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는 일곱 시 사업 늬우스 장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